네, 반갑습니다. 김지순입니다. 음, 여러분들 이십육 년도 어, 오늘 한 이제 칠 일 지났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어, 올해 목표, 그다음에 일월 일일 날, 와, 되게 기대에 차서 이제 새해를 맞이를 하셨을 텐데, 어떻게 좀 잘 이뤄내고 계신가요? 계획했던 부분들? 어, 뭐 아닌 분들도 있고 다양할 거예요. 그리고 내 마음은 원이었으나 아, 상황이 또 안 된다, 뭐 이런 분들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뭐 아직 칠 일밖에 안 지났으니까 뭐 앞으로 계속 내가 계속 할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양할 텐데요. 어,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음, 우리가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서는요, 진짜 집중해야 되고요. 그거를 이루기 위해서 내가 우선순위가, 걔가 우선순위여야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 우선순위가 중요한 것에서 우선순위가 되어야 돼요. 급한 거가 아니라. 근데 저는, 어, 항상 우선순위는 경제를 붙잡는 게 우선순위다. 우리가 성장하고, 그러니까 성공하는데 우선 돈이라는 것에서 현금 흐름을 만들어 놔야 우리가 다른 나에게 투자, 나에게 그 내가 모르는 것들을 알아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의 여유와 그 다음에 시간의 여유가 있어야 좀 마음이 넉넉해지고 여유로워지거든요. 아무래도. 그래서 음, 여러분들이 이제 그걸 하기 위해서 우선순위가 어떤 건지 그 <coughs> 알아내셔야 하고요. 음, 그리고 그 우선순위가 만약에 진짜 그 내 목표가 우선순위가 먼저인 것들을 먼저 해놓으시고 그걸 집중을 하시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내 그 우선순위와 내 목표가 내가 반드시 이루어야 하는 그 목표, 그냥 심플하게 그냥 돈을 많이 벌어야 해요. 우리는 그냥 목표 성공 너무 막연하죠. 여러분들 올해 그냥 내가 한 천만 원이라도 좀 연봉을 더 올리고 싶지 않으세요? 그냥 첫 숨통이 트일 것 같지 않으세요? 천만 원이라도 더 벌 수 있는 내가 방법, 기술을 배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걔가 우선순위가 되면 내가 지금 아이들 학원을 줄이던지 뭐 다른 거를 줄이고, 줄일 건 줄여야 돼요. 그러나 버는 거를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버는 거에. 음. 그 버는 거에 집중을 하기 위해서 그러면 내가 지금 내가 이, 현재 이 일을 하면서 좀 더 돈을 내가 내 일에서 좀 더 소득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를 찾아내셔야 해요. 그게 먼저예요. 여러분들이 음, 경제를 붙잡는, 붙잡는다는 건 결국에는 현금 흐름을 내가 더 돈을 많이 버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 버는 거 나서 그 버는 기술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그 돈을 어떻게 관리해서 우리가 더욱더 부자의 길로 가느냐, 어, 이 풍요로움을 속에 어떻게 관리를 하고 어떻게 투자로 넘어가야 하느냐, 이게 우리에겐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걸 이루기 위해서 내가 내 안에 거절이 반드시 있어요. 왜냐? 나는 그런 삶을 살아보지 않았고 그런 교육을 받아보지 않았기 때문에 내 안에 거절이 있고요. 이런 것도 있어요. 바로 내가 계획을 세웠어. 너무 다짐했고 의기양양 뿜뿜했어. 근데 막상 다음날 되니 내 그 의기양양했던 그 자신만만했던 마음은 싹 사라지고 나는 못하겠네. 아, 안 되는 이유도 생각나고, 아, 오늘은 좀 쉬고 싶다. 이런 마음도 올라올 거예요. 그게 당연해요. 그렇게 안 살아봤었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어, 계속 생각을 해야 되고요. 계속 부자의 마인드, 내가, 내가 원하는 것을 계속 생각해내야 돼요. 내가 이걸 이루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지? 무엇을 해야 하고 또 무엇을 제거해야 하지? 를 계속 생각해야 되고, 그러한, 어, 사람들의 그 이야기를 계속 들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엔 멘토의 이야기를 계속 들어야 돼요. 내가 멘토가 없다라는 건 계속 이것저것 다 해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냥 본인이 본인의 멘토인 거죠, 결국엔. 본인이 본인의 삶을 책임져야 되니까 다 하나씩 하나씩 경험해보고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어, 그 안에 또 뭐가 있냐면 내 안에 거절이 있어서, 어, 내가 만약 못했을 때 되게 자책하고요. 아니면 뭐 타협을 하고요. 어쩔 수 없었어. 뭐 이런 식으로, 어, 또 핑계를 댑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일 년 뒤에 봐보세요. 내가, 내가 원하는 그 목적을 달성할 것 같으신지. 절대 못해요. 이거 바뀌지 않으면 절대 이룰 수 없어요. 근데 더 중요한 건 내가 되게 이걸 이루기 위해서 되게 고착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 하셔야 돼요. 방, 아, 내가 원하는 길은 하나인데 이게 A로 갈지 B로 갈지 C로 갈지 D로 갈지 옵션들이 다양해요. 뭔지 아세요? 제가 콜드콜과 유튜브를 합니다. 그 나머지는 책을 읽거나 운동을 하거나 뭐 이렇게 나머지 제 시간이에요. 콜드콜과 유튜브를 하는데 콜드콜을 누구를 할 것이냐. 대상이 정해지겠죠. 제가 네트워크 사장님들, 뭐 자영업자 대표님들 하죠. 근데 거기에서만 한계가 되면요. 만약에 내가 그 다음날 약속을 못 잡았으면 콜을 안 할 건가요?
네, 전 그런 날도 있었어요. 근데 되게 이게 콜을 하지 않으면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내가 영업하는 사람이 사람을 만나지 못하면 무료한 거. 딱 그거예요. 내가 뭔가 게으르고 있지 않나. 뭐 이러한 생각들로 나를 집어삼키게 되거든요. 그럼 그 다음날 또 일할 수 있냐. 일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근데 안 할 수 있는 확률도 더 큽니다. 점점 점점 자기를 자책을 하거나, 아, 갑자기 뭐 우리 콜하기 전에 막 떨리잖아요. 막 떨리기도 하고 막 잘 됐던 것도 안 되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전화 한 통 하면 그냥 끝나는 건데 앞에 거절과 앞에 생각이 너무 많아지면 우리가 원하는 길을 갈 수가 없다. 근데 만약에 내가 대상자가 그 사람이 만약에 뭐 연락을 못했어, 전날. 그래서 다음날 누가 브리핑을 할 수 있는 사람 미팅 건이 없어. 그러면 아예 없나요? 아니요. 제 전화번호에 전화가 몇백 개가 됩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하고도 소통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었어요. 어차피 우리는 사람과 사람끼리 만나서 소통을 하는 거잖아요. 제가 이 생각을요, 완전히, 그러니까 그 막혀있던 생각을 깨주신 게 오늘 저희 멘토님과의 이제 일 대일 수업 교육으로 통해서, 아, 저의 그 막혀있던 부분을 그 뚫어뻥으로 뻥 뚫, 뚫어주셨거든요. 그래서 아, 너무나 감사하더라고요. 정말 전화기 한 대로, 제가 그랬잖아요. 콜드콜은 전화기 한 대로 전화만 하면 되는 거라고. 그래서 아, 내가 너무 막혀있고 또 그 안에서 내가 아, 자책하고 뭐 이런 부분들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일을 하면서 이런 경험들이 있을 것 같으세요? 없을 것 같아요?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 언제나 멘토님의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멘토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건 이런 티키타카 속에서 결국에는 제가 오늘 받았던 피드백들이 어, 창의력이 부족하고 되게 뭔가 일 아니면 이라는 그 사고방식의 기존의 그 사고방식, 그냥 못 사는 사람들의 사고방식. 근데 부자들의 관점은 그러지 않아요. 여러 가지 옵션들을 생각하고 그 안에서 이런 테스트도 해보고 아닌 걸 또 싹 다 제거하고 되게 심플해요. 근데 부자가 아닌 사람들은 되게 무겁게 산다니까요. 엄청 무겁게 살아요. 근데 이거를 제가 알았다니까요. 뭐 어떻게? 교육을 통해서 계속 들었어요. 근데 막상 내 삶에 적용할 때는요, 이게 빠져나오기가 쉽지 않아요, 여러분. 왜냐, 이렇게 너무나 아주 쉽-, 편안하게 살아왔기 때문이에요. 사실 삶은 무거운데요. 이 무겁게 사는 삶이 오히려 편하죠, 우리에게는. 왜냐? 그렇게 살아왔으니까. 이게 당연한 삶이었으니까.
근데 이제 이게 우리가 부자가 되려면 부자의 마인드를 배워야 하고, 부자가 되려면 부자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게 내 삶 속에서 바로 적용이 되고 바로 살아가지냐. 그리고 그 살아감 속에서 분명히 많이 틀릴 겁니다. 근데 그 틀림 속에서 깨달아야 하고 거기에서 수정이 되어야 해요. 그게 결국 멘토의 역할이에요. 그리고 그게 내가 어, 원하는 정말 경제적 자유죠. 그냥 올해 천만 원 이상을 더 늘리는 거. 내 기존에 있던 연봉 오천, 뭐 일억에서 그 안에서 일억인 사람은 이억을 원할 것이고, 이억이 아니면 뭐 삼억을 원할 것이고, 점점 더 플러스가 되는 삶을 원하지, 우린 작년보다 적게 벌면요, 되게 힘들 겁니다. 그 버는 것에서도 적자일 텐데 그 소득이 줄었다? 그건 우리가 원하는 삶이 아닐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 밑바닥에 있는 사람들, 특히 그리고 중산층, 부자가 아닌 사람들은, 그러니까 모든 사람은 내 안에 다 거절이 있습니다. 있어요. 그냥 그 감정도 있고. 그러나 이거를 훈련된 사람들은 그 거절을 이용, 그 내 안에 감정이나 이런 것들을 이용하고, 그리고 그거를 통제할 수 있어요. 그리고 어제 배웠던 그러니까 필터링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그냥 그거에 빠져 살고 그거에 당해 삽니다. 당하니까 결국에는 부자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차이점을 아시고, 알고 끝내는 게 아니라 알고 내 삶 속에서 계속 조금씩 조금씩 틀려보면서 깨달아 가셔야 됩니다. 그래야 결국에는 우리는 그 원하는 삶을, 그 원하는 돈을 만족 이제 찾아가면서 살 수 있는데요. 결국엔 그 돈을 벌 수 있다는 건 내가 말빨이 좋아야 하고요. 내가 우선순위가 좋아야 하고요. 내가 많은 노출이 되어야 합니다. 많이 노출되어야 하고, 내가 사람과 사람끼리 만나서 소통을 해야 되고, 소통을 알려줘야 하고, 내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내가 어떤 정체성을 갖고 있는지도 알아야 하고요. 이 모든 것들을 연결해서 그 사람들의 문제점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이런 기술을 알고 계셔야 돈은 이제 무한대로 벌 수가 있으세요. 사람들의 문제점은 다 이런 부분이에요. 소통하는 부분, 그 사람들의 거절을 거절하지 못한 거, 설득, 결국에, 결국에 설득하지 못하는 거, 그 사람들이 시달리고 있는 부분들, 본인이 왜 시달리고 있는지조차도 모르는 것을 알려줄 때 그 사람은 결국에 귀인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그 안에서 우리가 소통하는 부분에서도 되게 문제점 많아요.
되게 우리는 겉도는 대화를 엄청나게 많이 합니다. 저의 그 뼛속까지 숨어있는 어, 속성 중에 겉도는 대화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아닌 것도 직설적으로 얘기할 때는 있는데 보통 어려운 사람 아니면 뭐 초반에 어, 아닌 거는 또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내 생각을 말하지 못하고 그래 괜찮아 그래 그래 잘한다 잘한다 막 칭찬해 주는 것에서 제가 편안함을 느끼거든요. 그 누구나 그렇지 않아요? 막 처음 봤는데 또 그건 예의도 아니고 뭐 이러, 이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우리는 한국 사람들은 특히나 겉도는 대화를 굉장히 많이 하고 겉도는 대화를 해야 예의 있다라고도 합니다. 어, 상대방을 기분 좋게 해야 하는 부분들. 근데 그게 아닌 것에서는 알려줘야 할 때도 있잖아, 있다, 있잖아요. 그러니까 가르쳐줘야, 알려줘야 되고 가르쳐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 이 부분은 이제 좀 더 나아간 건데, 아무튼 여러분들 어, 말을 잘하는 사람, 말빨이 좋은 사람, 또 거기에 그 상대방을 위해서 하는 그 말빨을 가지고 그 사람의 문제점을 해결해 주는 거. 결국에는 우리가 돈을 버는 기술은 바로 이 부분이에요. 어떤 거를 하더라도 본인이 그 소통 기술을 배워야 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결국에는 제가 붙잡고 가고 싶은 이유가 바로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콜드콜과 유튜브가 바로 우리가 그 어디서도 배우지 못했던 소통 기술을 배우고요. 어디서도 배우지 못했던 거절 처리를 다 배웁니다. 그리고 어디서도 배우지 못했던 사람들의 그 거절 심리도 다 배우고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본인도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를 끝까지 질문하고 끝까지 고립시켜서 결국에는 그 사람들의 머릿속에 상상까지 하게끔 만들게 되는 게 다 이 안에 있어요. 콜드콜과 그다음에 그 콜드콜을 배워서 유튜브를 통해서 또 나를 노출시켜야 되는 게 어디 무대가 있어야 하잖아요. 나 혼자 뭐 이렇게 떠들어댄다고 해서 그렇다고 내가 또 책을 언제 쓰고 막 그건 시간이 또 너무나 많이 걸리고 음. 노출, 바로 노출시킬 수 있는 부분이 바로 또 이게 유튜브고요. 내가 누구랑 말을, 말발을 늘리려면 내가 말을 많이 해봐야 돼요. 또 내가 가르쳐봐야 빨리 늘거든요. 그래서 정말 이, 이거를 마스터 하시는 분들은 잘 될 수밖에 없어요. 그 이후에 또 더 배워야 될 것들이 너무나 많은데 경제를 붙잡는다는 건 바로 이 기술을 배우셔야 여러분들이 남들을 하지 못하는 그 시장에, 그리고 남들이 하는 그 시장에서도 비집고 들어가셔서 뭐 돈은 무한대로 버실 수 있는 기술이 있습니다. 바로 이 콜드콜과 유튜브에 대해서 한번 진짜 한번 생, 이제 뭐지? 관심을 갖고 찾아보세요. 어, 사람과 사람, 그리고 에이아이가 절대적으로 대체할 수 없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